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노라면 죽음이라는 것이 제일 두렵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셨습니다. 부활 그 자체는 인간에게 힘을 주는 사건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권세를 부여하는 것이 부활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소외된 자를 돌아보셨습니다. 심지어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게 사랑을 베풀어서 돌무더기에 죽어야 하는 상황에서 그 여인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 저희가 묻기를 맞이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러니까 요한복음 8장 11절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그래서 그 여인을 예수님은 살려주셨습니다. 그 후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정하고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무서운 핍박이 기다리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당시 교권주의자들인 막강한 권력을 가진 제사장들에게 종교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자체가 교권주의자들에게는 참람한 말이요 신성을 모독하는 말이라고 해서 이제 고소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한다는 말이었으므로 그를 사형에 처해야 한다고 이제 판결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성자 하나님이셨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자기도 모르게 선을 악이라고 하고 악한 것을 선하라고 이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 옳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것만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옳을 수도 있고 남이 옳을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고 역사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 성경 속에 나타나는 성령의 능력을 깊이 깨닫고 인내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간다 이렇게 해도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결국 믿는 사람 말이 맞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이 있고 예수님 믿으면 모든 죄가 용서돼서 천국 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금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원수를 멸하며 사망의 권세를 멸하며 사람에게 진정한 자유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것을 예수님은 믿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숨을 거두시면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하시고 영원히 떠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힘든 삶을 사셨습니다. 넉넉하지 않는 집에서 30년 동안 지내시고 3년 동안 공생애 집을 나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사역을 하셨던 것입니다. 핍박과 환난을 당하셨습니다. 누가 보아도 예수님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주님만을 바라보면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을 넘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을 알 때 바로 우리는 예수님이 승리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모든 고통을 떨쳐버리셨습니다. 주님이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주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슬피 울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체험한 사람들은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에 나오는 여인들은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묻혀있는 무덤으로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찾아간 것입니다.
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돌을 굴려서 무덤의 문을 열어줄까 염려하면서 무덤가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예수님의 무덤 주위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부활을 막아보려고 돌로 무덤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군병들로 하여금 돌 무덤을 지키게 하였습니다. 지키는 그들은 무서워 떨고 죽은 사람처럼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4절 한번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4절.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천사가 내려와서 돌을 굴려내고 예수님이 부활하다 보니까 그 무덤을 지키는 그 군병들이 다 기절해 버렸다는 겁니다. 흰 옷 입고 번개 같은 그런 이제 밝은 빛 속에 천사가 내려와서 그 돌을 굴려냈는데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온전히 순종하는 십자가 사건 속에서 무덤에 들어가셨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낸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처럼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빛인 줄 알았던 것은 어둠으로 바꾸어지고 어두웠던 것이 빛으로, 영광으로, 축복으로 바꿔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그동안 고통받았던 건 다 떨쳐버렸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이 땅의 질병으로, 가난으로, 여러 가지 핍박으로, 환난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이 부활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어려움 속에서 다 해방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 과거에 여러 가지 병중에 어려움 가운데 사업이 실패하고 낙심한 가운데 전도를 받고 예수님 믿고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했더니 병이 치유되고 가난이 부유로 바뀌고 자녀들이 다 변화가 되고 다시 사업을 회복하게 되고 빛을, 광명을 찾은 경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면 어려운 문제가 다 해결될 줄 믿어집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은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5절 보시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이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와서 보아라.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이 없어요. 그 무덤에 예수님이 살아나서 다른 곳으로 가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 제자들에게 내가 대제사장 장로들의 그 미움을 받아서 고소를 받아서 십자가에 죽게 되는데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갈릴리에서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들려주는 사건인 동시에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그런 사건으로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말씀을 하니까 귀로 들을 수도 있고 부활하셨으니까 만질 수도 있고 눈으로 볼 수도 있는 그런 모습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도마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도마 제자가 못 믿으니까 나중에 도마를 만나가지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예수님이 도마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도 예수님은 부활하신 것입니다. 죽지 않는 몸으로 썩지 않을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못자국을 그대로 가지시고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많은 여인들에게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무덤가를 찬 여인들은 아주 기쁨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천사를 만난 후에 빨리 제자들에게 이제 달려갔습니다. 부활 소식을 전해주려고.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이제 7절에 보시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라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을 가지고 이제 무덤을 떠나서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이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예수님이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을 예수님. 그래서 부활로 인하여 한편 두렵기도 했지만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달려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이제 만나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8장 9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무덤가에 찾아간 여인들은 이제 예수님이 만나주심으로 그들은 만나서 아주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절을 맞이하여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그런 무리가 있는가 하면은 이단으로 가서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마귀편에 서가지고 여전히 코로나19 그런 환경인데 무슨 예배를 드리느냐, 전도하느냐, 행사를 하느냐 핍박하는 무리가 있는가 하면은 부활 예수님을 기념하면서 예배로 영광 돌리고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무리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당시 예수님이 부활해 버렸는데 예수님 제자들, 예수 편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기뻐하고 잔치가 벌어졌는데 대제사장 장로들은 야, 부활한 것이 아니고 경비병이 자는 사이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가지고 시체를 훔쳐갔다고 하라. 그래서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고 거짓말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끝까지 예수님이 구원자, 만왕의 왕, 하나님인 거, 천국을 못 믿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말씀을 믿고 천국이 있는 걸 믿고 예수님은 우리 죄값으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걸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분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다가 때가 되면 재림하셔서 부활시키고 휴거시키고 악인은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부활을 믿으면 절망에서 소망으로, 낙심에서 새로운 희망으로 변화가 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여인들에게 물어봅니다. 평안하뇨? 이렇게 하니까 여자들이 나아가 발을 붙잡고 경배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주님께, 하나님께 할 일은 경배, 예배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따라서 보세요. 은혜와
은혜와
은혜와 평강을 주십니다.
평강을 주십니다. 은혜라는 것은 우리들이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공짜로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자녀가 부모님에게서 태어나는 것, 자녀가 뭐 일을 열심히 해서 태어났습니까? 값을 지불해서 태어났습니까? 부모님의 은혜로 태어났습니까?
생명을 가지고 자녀들이 태어나는 것이 부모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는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병이 고쳐지고 물질의 풍요를 얻고 이 공기를 주시고 물을 주시고 햇빛을 주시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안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은혜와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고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경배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겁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 발을 붙잡고 경배를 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뽑은 곳이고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병도 고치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증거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살린 곳이 갈릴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만나고 여전히 주님의 일, 하나님의 일을 하신 것입니다. 또 성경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그날에 저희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촌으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은 이야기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서 이제 예수님께 말씀을 하는 겁니다. 글로바라고 하는 한 사람이 예수님한테 말씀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18절 보세요. 누가복음 24장 18절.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 이제 두 사람이, 한 사람은 글로바인데 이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 시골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이 좀 있었느냐고 이제 질문을 하니까 당신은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거기 그 사건을 지금 모르고 있냐고. 예수란 사람이 나귀 새끼 타고 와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는데 성전도 정화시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하다가 십자가 6시간 매달리고 이제 무덤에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들은 막 부활했다고 하는데 그 소식을 모르고 있냐고 예수님한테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된 지가 사흘째인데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는데 새벽에 무덤에 가보니까 무덤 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이 우리들에게 들렸는데 지금 당신은 모르고 있냐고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이 예수님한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은 여자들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시골 엠마오로 그렇게 지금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그 두 사람을 누가 만나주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활했다고 해도 그걸 못 믿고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그 두 사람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7절 한번 읽어보시죠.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해 주어서 예수님 믿고 천국 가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예배드리며 복음 전도하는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일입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이 하는 일은 뭐예요? 성경 말씀을 가르쳐서 예수님 믿게 하고 예배 잘 드리게 하고 전도하게 제자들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할 일은 뭡니까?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우리들이 할 일은 뭐예요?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이 구원자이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 가고 하나님 자녀 된다. 그리고 하나님 자녀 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선한 일을 해야 된다. 또 우리가 이게 가르쳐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활 소식을 듣고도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시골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을 만나가지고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을 설명해주고 가르쳐 주었어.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라. 이 모세 오경 선지자들이 말한 것이 누구에 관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너희들 앞에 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한 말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때 고개를 끄덕끄덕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러자 그들이 아, 이분은 이제 훌륭한 사람이구나 해서 저희가 강권하여 가로되 우리와 함께 거하세요. 우리와 함께 잠을 잡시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까 이에 저희와 함께 유하러 들어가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그리고 저희와 함께 음식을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었어요. 다시 성찬식 그런 걸 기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지니까 자기들에게 부활 소식을 알려주고 성경을 풀어준 사람이 부활하신 예수님 것을 알게 됐어요. 눈이 번쩍 떠가지고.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다른 데로 사라졌습니다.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저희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네. 거기까지 알려주고 다른 데로 가셨습니다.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 성령의 불로 마음이 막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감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드리고 또 성경 말씀 들을 때, 성경 읽을 때 말씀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멘.
깨달아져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이 확신이 생기면 이제 뜨겁게 이제 성령님이 마음속에 힘을 주는 거. 그래 예배드려야지. 그래 기도해야지. 그래 전도해야지. 끝까지 하라. 환경이 어려워도 우리 예수님을 의지해야지. 이게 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아멘. 열이 난다, 뜨거워진다. 이것은 성령의 힘이 솟구친다 그런 뜻이에요.
아멘.
절망해서는 안 되지. 낙심해서는 그래 힘들어도 예배 드려야지, 기도해야지, 전도해야지, 끝까지 믿어야지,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마음에 근심하지 않아야지. 이런 마음이 뜨거워지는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두 사람이 그리 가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만나서 자기들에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신 말씀을 같이 나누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눈이 밝아졌을 때 예수님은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아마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여인들에게 기쁨을 주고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나중에 사망 권세를 이기고 예수님은 첫 번 부활이고 우리는 다음에 부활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능의 우편으로 하나님께 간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권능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 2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절 2절 한번 읽어보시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래서 세상에 사는 동안 근심하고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고 예수님이 도와주고, 그리고 예수님은 승천하셨는데 무엇하러 가셨느냐? 우리 영혼이 거할 집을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그 집이 완공되면 재림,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과 함께 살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보면서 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혼자 있을 때가 옵니다. 자녀들은 다 이제 결혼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혼자 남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각자 믿는 사람과 주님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건강도 주고 평안도 주고 풍랑도 잠잠하게 해주고 어려움 당하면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이 다 천국 갈 때까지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실 때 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제사장, 장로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이런 궁리를 했는데 그래도 예수님을 왕으로 구원자로 믿고 예수님을 잘 대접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구원자로 믿고 주님을 잘 섬겨드려야 됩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감사도 하고 찬양도 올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복음도 전하고 이렇게 했을 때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또 내일 또 부활한 주님을 생각하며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내가 구원자로 믿을 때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인 만들어 주시고 천국 가게 해주셨다.
아멘.
이걸 믿으면서 예배드리면서 복음 전도하면서 남의 유익을 위해서 선행을 한다면은 주님께서 행한 대로 일한 대로 넉넉하게 갚아주실 줄 믿어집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립니다.